네, 이 문제를 취재한 배윤주 기자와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울산의 한 대기업에서 일어난 일인데 울산 전체로 보면 이런 일들이 얼마나 일어납니까?
네, 울산지역 성폭력 상담소 5곳에 문의한 결과를 말씀드리면요.
예.
직장 내 성희롱과 성추행으로 대략적으로 지난해에만 303건의 상담 건수가 접수됐습니다. 피해 유형은 신체를 만지는 강제추행이나 언어적 성희롱 등으로 다양했는데요. 피해자 대부분 여성이었지만 남성도 10% 정도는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예.
주목할 점은 피해자의 성별을 떠나서 대부분 권력관계에 의한 추행이었다는 점입니다.
네, 리포트에서 전문가가 공직사회와 일반 기업의 성범죄 징계 수위에 대한 차이가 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실제로도 그렇습니까?
네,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지난 2017년 4월 울산시 산하 한 공기업에서 남성 직원 3명이 단톡방에서 동료 여직원에 대한 성적 발언을 했었는데요. 이 일을 알게 된 공기업은 1명은 정직 3개월, 2명은 감봉 3개월 처분을 했습니다.
네, 신체 접촉이 없었기 때문에 성추행보다 수위가 낮은 성희롱인데도 불구하고 모두 중징계 처분을 받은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또 앞선 리포트 사례와 같은 비슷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다른 공기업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노조 간부 A씨가 인재개발원 숙소에서 조합원들과 술을 마시다가 이날 처음 본 여직원의 숙소 호수를 반복적으로 묻고 얼굴과 머리, 어깨 등을 여러 차례 만진 일이었습니다. 피해자가 이 사실을 알리자 기업은 A씨에게 정직 3개월을 처분했습니다. 그런데 A씨가 처분이 과하다며 울산지법에 소송을 했고 법원은 이 처분이 정당하다면서 기각한 바 있습니다.
예.
네, 리포트의 사례보다 추행 정도는 약했지만 징계 수위는 훨씬 더 높았다, 이런 거군요. 또 피해자 중심주의라는 말이 떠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의미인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까지는 성폭력 사건에 대해서 가해자 시선 중심적인 통념이 사회에서 작용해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런 데서 벗어나 피해자의 관점에서 바라보자는 건데요. 이 피해자 중심주의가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피해를 진술한 피해자가 다시 비난을 받거나 권력관계 속에서 불이익을 받는 일은 점차 사라지게 되겠습니다. 또 이러한 관점에서 피해 사실을 확인했다면 피해자와 가해자의 분리 조치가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그때 당시 상황과 느낌이 재현돼서 고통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예. 이 말 때문에 사실은 오해가 좀 있었지만 최근에 피해자 중심주의라는 것이 피해자 말이 무조건 옳다 이건 아니지만 피해자 관점에서 좀 봐야 한다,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한다 이런 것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보통 피해자에게 가서 가해자가 사과할 거니까 가서 좀 들어줘라 라는 것도 사실은 적절치 않은 것이고 배 기자 지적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피해자 관점에서 보는 것, 피해자 중심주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 이 부분은 전문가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가해자는 그 조직에 한 30년 있었어요, 같이. 근데 피해자는 이제 한 2, 3년 됐어요. 그분이 이제 곧 퇴직을 해야 되는데 너 때문에 불명예스러운 퇴직을 해야 되느냐부터 해서, 그러니까 나이 든 가장에게 혹은 나이 든 사람에게 감정이입하고 오래된 분에게 감정이입하지, 이제 막 들어오고 혹은 언제 이 조직을 떠날지도 모르는 그런 신분이 이제 좀 보장이 안 되는 그런 피해자에게 감정이입을 잘 하지.
네, 이어서 해결책도 이 전문가가 제시를 했는데요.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피해자들의 호소에 맞춰서 가해자에 대한 징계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성희롱 고충심의위원회, 인사위원회도 대체로 이제 내부에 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조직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결국은 가해자 입장에서 이 회의들이 이제 진행되어질 위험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좀 더 공정하게 되기 위해서는 심의위원회나 인사위원회에 외부위원들이 많이 들어간다거나, 그다음에 성별로 좀 균등하게 들어간다거나, 그다음에 그것을 위원회에 참여하는 위원들이 성인지 감수성이, 현재의 성인지 감수성을 가지고 있다라거나.
어제 여성가족부가 민간위원들과 여성폭력방지위원회를 긴급 개최했습니다. 울산경찰도 같은 날 아동과 여성을 대상으로 한 범죄에 총력 대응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이러한 노력들이 피해자가 2차 피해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 그리고 당당히 입을 열도록 도와주는 사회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배윤주 기자와 오늘 이야기 나눴습니다. 잘 들었습니다.